다음은 고척에서 열린 SSG와 키움의 경기입니다. 올 시즌 최약체로 꼽혔던 키움 히어로즈가 SSG를 상대로 위닝 시리즈를 가져갔어요. 키움의 선발진들 시즌 적응에 완료한 걸까요? 금요일, 토요일 선발 투수들이 꽤 잘 버텨주었습니다. 금요일 선발 등판한 로젠버그 선수, 개막전에서 매우 실망스러운 모습 보여주면서 심지어 전문가들이 KBO 리그 국내 투수들보다 한 수 아래가 아니냐는 평가까지 나왔어요. 아무리 최약체로 평가받는 팀의 1선발이라지만 이런 평가를 받으면 안 되죠. 로젠버그 선수 각성했다고 표현해야 할까요? 7이닝 동안 2실점 4안타 1볼넷 9개 삼진 잡아냈고요. 승리 기여도 0.174로 양팀 합쳐 1위 기록했어요. 로젠버그 선수는 피안타 4개 맞았는데요. 첫 안타는 4회 초 박성한 선수의 홈런이었어요. 4회 초 노아웃에서 선두 타자로 나온 박성한 선수는 6구 승부 끝에 2&2에서 우익수 뒤 홈런을 때려냈죠. 그 후 로젠버그 선수는 한유섬 선수에게 4개 공 던져서 잡은 삼진 포함해서 3명의 타자를 출루 없이 아웃시켰습니다. 6회 초 투아웃 주자 2루 상황에서 에레디아 선수에게 타점을 내주긴 했지만 우익수 카디네스 선수의 2루 송구로 에레디아 선수가 2루 베이스까지 뛰는 걸 막아내서 이닝 마무리했고요. 이후 로젠버그 선수는 7회까지 던진 뒤 마운드를 내려왔습니다. 로젠버그 선수 25명의 타자 상대했고요. 적은 차이긴 합니다만 로젠버그 선수 지난 등판보다 커브와 슬라이더 구사율이 약 10% 정도 더 높고요. 체인지업 구사율은 5% 더 낮았습니다. 변화구 구속도 지난 경기보다 2km씩 더 높았고요. 실내 경기라는 변수도 있었습니다. 직구와 슬라이더 구사율이 30%로 가장 높았는데 구종 대비 출루율은 직구는 0, 슬라이더는 0.2R 오픈, 2R 오픈 0.250으로 슬라이더는 가장 낮았습니다. 직구는 아예 0이었고요. 선발로 등판한 김동훈 포수와 볼배합 및 호흡 잘 맞은 편이라고 할 수 있겠죠. 다음날 경기는 하영민 선수가 잘해줬어요. 키움의 원투펀치 또한 긁히는 날에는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하영민 선수 이날 7이닝 5피안타 1볼넷 1실점 삼진 7개 잡아냈고요. 언급한 이유 있겠죠. 이날도 선발 투수가 승리 기여도 1위 기록했네요. 하영민 선수 승리 기여도 무려 0.331 기록했습니다. 7이닝 동안 27명의 타자 상대에서 93개 공 던졌고요. 5실점했던 지난 삼성 경기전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변화구의 정교함이 살아났죠. 커터성 슬라이더가 트랙맨의 커터로 기록되며 스탯상으로만 놓고 볼 때는 매우 오랜만에 커터를 던졌다고 말할 수 있겠네요. 변화구가 잘 긁히니까 타자들에게는 포심도 잘 먹혀들었겠죠. 이날 28개의 공 포심으로 던졌고 평균 구속 143.8km 나왔습니다.
카디네스 선수 또한 4타수 2안타 1홈런 2타점으로 좋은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카디네스 선수 8경기 나와서 홈런 3개 만들어냈고요. 심지어 16타점으로 현재 리그 1위이며 2위 구자욱 데이비슨 선수보다 5타점 차이 납니다. 안타 또한 11개 더 쳐내며 공동 8위, 많은 타격 지표가 상위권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아쉽게 일요일은 8회 SSG가 한 점 차로 승리하고 있던 SSG 8회 6점 차로 달아나며 마지막 이닝 키움은 점수차를 크게 좁히지 못한 채로 패했습니다. 키움 히어로즈는 현재 0.314 3할 1푼 4리로 팀타율 1위이며 92개 안타로 현재까지 10개 구단 가운데 가장 많은 안타 때려내며 좋은 공격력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키움 히어로즈 현재 4승 4패로 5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SSG 얘기해보죠. SSG는 초반에 페이스 좋았습니다. 그런데 고척에서 2패 당하고 말았어요. 첫째 날은 앤더슨 선수가 5이닝 동안 3자책점 6피안타 3개 볼넷 6개 삼진 잡아냈고, 정동윤 선수가 3이닝 동안 4실점 4자책점 5피안타 1볼넷 4개 삼진 잡아냈습니다. 앤더슨 선수와 정동윤 선수 도합해서 8이닝 동안 7자책점 11개 피안타에서 매우 아쉬운 모습 보여줬고요. 둘째 날은 투수들이 9개 피안타로 3실점 내주긴 했지만 아주 못 버텨준 건 아니에요. 5이닝 버틴 김광현 이후 한두솔 선수는 1이닝 4명 타자 상대에 이로운과 노경은은 1이닝 동안 5명의 타자 상대했습니다. 하지만 득점 지원 받지 못했죠. SSG 타자들이 7개 안타 때려내긴 했는데 볼넷 하나만 얻어내며 한 점만 얻는 데 그쳤습니다. 득점권 상황 9타수 1안타였고요. 4번 타석에 들어와서 4번 타석에 들어선 타자들 6명 중에 에레디아와 고명준 선수는 각각 상대 투수들에게 투구수 9개를 던지게 하며 많은 공을 던지게 하지 못했죠. 그래도 금요일 승리를 위안 삼아야 합니다. 문승원 선수가 5.2이닝 1실점으로 막은 후 한두솔, 노경은, 서진용, 김민, 최민준 선수가 불펜으로 등판하며 불펜진의 두꺼운 depth를 보여주었고요. 불펜진들은 한두솔 선수를 제외하고 피안타 하나씩 내주긴 했지만 볼넷 2개랑 안타 1개 허용했던 서진용 선수를 제외하고 볼넷 허용한 투수는 없었다는 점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최준 에레디아는 멀티히트 7경기 동안 4경기 무안타에 타율이 1할 8푼 1리에 그친 한유섬 선수는 홈런 하나에 볼넷 2개나 얻어냈습니다. 김광현 선수가 30일 경기 앞두고 선수단을 소집했다고 하죠. 연이은 실책으로 가라앉은 분위기를 다시 끌어올리기 위함인데요. 한유섬 선수는 프로라면 당연히 공감할 수 있는 내용이었다고 해요. SSG는 키움 상대 3연전 위닝 시리즈를 가져오진 못했습니다만 그래도 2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현재까지 8경기 5승 3패이고요. 노경은, 김민, 조병헌 등 불펜진 등 상당히 좋습니다.
일단 SSG 평일 NC와 예정되어 있었던 3연전은요. 창원 NC파크 구조물 추락사고 여파로 모두 취소되었죠. 금요일부터 인천 문학구장에서 KT를 상대로 홈경기를 치릅니다.